자, 씻기 전에 알트코인 한번 쭉 둘러보고 갑시다. 어, 메디? 메디 괜찮아요. 이거 좀 더 길게 나와야 돼요. 마로, 마로도 지금 삼각수 좀 하고 있어요. 아, 들어가 볼까? 휴먼 버려. 일단 버려. bull flag 나올 수 있는데 모르겠어요. 상단 뚫어야지 들어갈 수 있어요. 톤, 톤 지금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 <laughs> 무비 버려. 비트코인, 비트코인 괜찮아요. 근데 이건 수익률이 낮죠. 밀크, 밀크 아직 괜찮아요. 비트토렌트 괜찮다. 그림 그려놓은 거 졸라 좋네. 에? 그림 그려놓으니까 이쁘네. 리플 괜찮은데 리플 모르겠어요. 잘 안 가가지고. 좀 오래된 코인은 지금 메타가 아닌가 봐요. 오래된 코인은 도지 버려. 펀디 버려. 어, 엠불, 관종, 메타디움 아직 별로예요. 썸싱, 썸싱 갖고 있는 사람만 갖고 있지 새로 어떻게 들어가. 람다도 람단 버리고. 스토리지 아직 아 식기 전에 뭐 하나 들어가고 싶은데. 디카르고, 이오스, 이오스도 괜찮아요. 이오스, 이오스 괜찮은데 딱 지금 cup and handle. 응? 이 뚫리는 순간 가는 거예요. 이거 뚫리는 순간. 코박 토큰 괜찮은데 못 들어가죠. 이거 관심 종목만. 퀴즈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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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퀴즈톡도 괜찮은데 근데 일단 상단 한번 찍었으면은 좀 기다려야 때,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면은 좀 많이 기다려야 돼요. 페이코인 갈 수 있겠는데 페이코인. 앵커, 앵커 괜찮다. 앵커 지금 요것만 뚫으면은 간다. 이거는 앵커 지금 오 일 동안 다졌다. 오 일 동안 다졌다. 이거 갈, 가겠는데? 앵커 괜찮은데? <clears throat> 이더리움 쌉 괜찮지. 이더리움 근데 장투예요. 이런 거는 안전 장투가 아니라 안전적 안전 코인이에요. 안전 안전한 코인. 칠리즈 한참 기다려야 돼 지금. 근데 이러다가 훅 나올 수 있어요. 훅 나오는 거 먹으려면은 들어가고, 훅 나오는 거 먹어도 지금 이게 십 퍼센트야. 훅, 훅 하고 요 정도만 나와도 십이 퍼센트야 이거. 이 정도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아, 트론. 아, 삼 년 전에 천만 원 받고 한 일주일 만에 이천육백 됐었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별로 애정이 안 가네. 옵저버, 옵저버 괜찮고. 봐봐요. 지금 이 라인 뚫고 여기서 가니까 슈, 양, 장대 양봉 나오잖아요. 이거 노리, 노리려고 가는, 타는 거예요. 이거 노리려고. 옵저버 괜찮지.
오브스. 오브스도 좀 조금 괜찮은데? 오브스? 십오 일. 어, 오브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한 번 더 봐야겠네. 피르마는 팔았어요. 피르마 음봉 하나 나와가지고 지금 팔았어요. 근데 뭐 모르지. 또 바로 상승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오늘 삼십 퍼센트 먹어서. 픽셀도, 픽셀도 갖고 있는 사람만 갖고 있지. 지금 어? 어? 아, 좋은 차트 아직도 많단 말이야. 솔브, 솔브는 일단 놔두고. 보라, 보라 쌉 괜찮지. 그림 그려놓으면 일단 괜찮은, 그, 괜찮다는 도장 지금. 음, 뭐 강제 장투에 지금. 그래도 이거 지금 보라로 한 이십 퍼센트 먹고 있죠. 메탈 버려. 스토맥스. 스토맥스도 만들고, 어, 이것도 괜찮은데? 아, 타고 싶은 건 많네. 램은, 아휴. 리퍼리움, 리퍼리움 세력이 괜찮아요. 리퍼리움 세력이. 좀 세력이 물량 매집한 것 같은데, 리, 리퍼리움도 관종. 리퍼리움. 시아코인, 시아코인 괜찮죠? 타고 있어요. 시아코인 괜찮죠? 크립토닷컴 체인 아직은 별로. 캐리, 캐리 제가 방금 탄 거예요. 캐리. 아, 괜찮아 보여서. 방금 타자마자, 타자마자 위로 가더니 지금 아래로 다시 떨어졌네. 몰라, 이런 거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거는. 아래로 십 퍼센트는 감당해야지. 알트 들어왔으면, 코인판 들어왔으면은. 스텔라루멘, 고인, 고인물 코, 코인이라. 시빅도 갖고 있는 사람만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센티넬. 아, 센티넬. 아, 좀 너무. 저스트. 와, 저스트도 괜찮지. 음. 트론 재단에 있는 코인. 세타퓨엘. 세타퓨엘 이거 한 일 년간 만 프로 뜬 건가 이게? 세타퓨엘이? 알파쿼크 괜찮지. 지금 딱 괜찮지. 알파쿼크. 알파쿼크. 근데 만 사천구백 원 이런 거 개미들이 잘 안 타요. 썬더 토큰도 비벼볼만 하고. 메인프레임 다 지금 같은 패턴인데 다 갈 준비를 하는 건지 지금. 아유, 씨, 뭐 헷갈리네. 아르고도 괜찮죠. 아, 어, 뭐야? 아르고. 아르고 뭐야? 아르고 뭐야?
아르고, 아르고 지금 팔아야겠는데? 아, 일단 홀딩. 비트코인 캐시 이런 거 타지 마세요. 안 가요, 안 가. 에스티피, 샌드박스. 어, 샌드박스 제 수렴한다 했는데 수렴, 수렴 다 왔어. 다 오고 상방이다. 이거 상방 같아요. 이거는 옛날에 그려놓은 거네. 이거 안 지워져서 좋네. 내가 <laughs> 막 그려놨던 거. 트웰브 십스 이미 갔어요. 이런 거 못 들어가죠. 쿼크체인. 어, 딱 들어갈 타이밍. 들어갈 타이밍. 관종. 에이다. 에이다 저한테, 오, 에이, 뭐야. 에이다는 저에게 구원을 준 코인. 지금 다 차트가 똑같네. 뭐지? 폰트 갖고 디마켓. 와, 계단식 상승. 에? 지지할 때 사는 거예요. 지지할 때 오랜 기다림이 있지만 상승합니다. 오랜 기다림이 있지만. 제로엑스, 플레이뎁. 플레이뎁도 괜찮은데 퀀텀, 퀀텀 괜찮아요. 모스코인? 모스코인 지금 지지 좀 뚫었네. 모스 한 번, 한 사백까지 오십 원 뛰기 쏠 수도 있겠는데. 한 번, 두 번. 이 매물, 이 매물도 없어요 지금. 이 매, 아이씨, 빈, 빈 매물이 있네. 모스코인 일단 패스. 아하, 아하 토큰, 아하 토큰. 이거 뭐 그냥 궁금한 거 물어보는, 궁금한 거 물어봐서 답변 주면은 뭐 토큰 주는 그런 사이트인데, 뭐 토큰 자체는 뭐 별로 좋지는 않은데 가격 뜨면 들어가는 거죠. 아하 토큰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가스 별로, 헤데라 별로, 네오 괜찮은데, 아, 이런 좀 고인물 코인은 좀 안 타려고요. 저도 잘 안 가더라고요. 스팀 괜찮네. 스팀. 카바 별로 괜찮은데 저한테 별로. 테조스도, 아, 테조스 가네. 테조스. 왁스 괜찮, 왁스 괜찮은데 안 뜨네요. 왁스가. 왁스 한번 떠줄 것 같은데 왁스 제가 갖고 있어요. 지금, 지금 가격에. 이그니스.
엘알아이비 크레딧. 아, 이런 거 하나 있는 거는 세력이 들어온 건가? 스와이프? 이런 거 시장가로 그냥 시장가로 이 고점에 그냥 딱 긁은 거예요. 다. 싹 긁고 바로 쑥 떨어지고. 스팀 달러. 아, 다 괜찮았는데 고를 수가 없네. 비체인, 비체인 차트 진짜 괜찮은데 너무 무거워요 이거. 안 가요 이거. 어머니 저 뭐야 관심, 저도 관심 있어서 계속 보고 있는데 계속 여기서만 노니까 재미가 없지. 이런 거 개미 타면 또 언제 가냐, 내일 가긴 하냐, 안 가. 저런 거는. 개미, 지금 개미들은 내일 가는 걸 원해요 지금. 어떻게 알아? 아무도 몰라요 내일 가는 거는. 진짜 고래만 알아요. 진짜 세력만 알아요. 아이콘. 어, 아이콘 제가 이, 이 추세 라인 끝나면 팔라 했어요. 파는 게 맞아요 저거는. 뜨더라도. 나 단기간에 빨리 키, 키우려면 이더리움 클래식 차트 좋지. 파월했죠. 폴리매스는 요 상단 뚫어야 돼요. 폴리매스. 체인링크 괜찮고 비트코인 캐시 별로 안 좋아. 폴카닷 좋아요. 폴카닷은 이거 진짜 메이저 코인 중에 하나인데 폴카닷 관련 폴카닷 재단에 맵 프로토콜이 있죠. 맵 프로토콜 괜찮아요 기술력이. 폴카닷 별로 안 뜨는데 폴카닷은 막 이거는 한 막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없을 거예요. 이거는 야금야금 갈 수 있다. 폴카닷 메이저 코인. 온톨로지 괜찮고 다 괜찮네 다. 진짜 눈 감고 눈 감고 아무거나 사도 다 뜨겠네. 비트코인 에스브이, 에스브이 이것도 엄청 떴던 코인이죠. 이런 거 안 타요. 룸 네트워크, 라이트코인, 리스크. 어, 이거 리스크가 있어. 아이오에스티, 질리카. 아, 뭐, 코인 너무 많다. 제가 한번 좀 바, 코리니? 이거 뭐 댓글 달아가지고 봐달라 해가지고 보는데 너무 많네 이거. 그냥 십 분은 그냥 넘어가네. 세럼 별로. 아크? 아크 별로. 지금 별로. 골렘 지금 별로. 비트코인 골드 괜찮은데 안 타요 저런 거 무거운 거. 아인, 아인 이거 씨. 자, 이거 아인이 어떻게 유명, 이거 엄청 유명한 코인이거든요. 하락을 불러일으켰던, 이거, 이거 불과 한 몇 분 만에 뭐 떨어졌던 코인인데 이게 이거였나? 이날 단 몇 분 만에 사, 사십 퍼센트 떨어졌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그래서 아이는 진짜 고인물 중에 모르는 사람 없다. 아이는 엔엑스티였나? 모르는 사람 고인물 중에 없어요 진짜. 아더도 괜찮네. 엘프가 지금 장난질 하는 것 같은데 훅훅 쏘다가 갈 것 같아요 이거. 훅훅훅. 지금 세력 물량 지금 털긴지 담긴지 담기 같은데 이거 훅 담기에요 담기. 이러다 한번 가지. 엘프 오백칠십칠 원이네. 코스모스 괜찮아. 음, 괜찮아. 코모도 도롱뇽 코인 괜찮은데 지금 새로 들어가기 그렇죠. 온톨로지 가스 제, 제가 산 거 아니에요. 한 뭐 일 원짜리 뭐 있는 거. 이게, 이게 있는 게 뭐냐면 삼 년 전에 갖고 있던 거예요. 삼 년 전에 갖고 있던 거. 지금 삼 년 전 가격 넘은 거예요 지금. <laughs> 어이가 없네. 베이직 어텐션도 좋아. 어거. 아, 웨이브. 웨이브 괜찮네. 웨이브 괜찮네. 어, 웨이브 괜찮아요. 에드엑스. 아, 못 보겠다. 아, 진짜 이거 괜찮다는 거 한 것 중에 한 번씩 좀 타봐요. 가나 모르겠어요. 어, 아씨, 내가 지금까지 일봉으로 봤네. 맞나? 아, 아까 그 아인스타디움 보면서 일봉 바꿨구나. 어, 엘프 이거 괜찮아, 엘프. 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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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혹? 나온다. 혹? 코스모스. 코스모스 별로네 이렇게 보니까. 코모도 괜찮네. 그리스토 코인 괜찮고, 카바 괜찮아요. 카이버 네트워크, 온톨로지 가스 괜찮고. 어, 뭐야? 확인. 어거, 웨이브 별로야. 다 별로야. 다 별로. 웨이브 좀 괜찮은 것 같고. 웨이브 괜찮아요.